중국에서 뭐 침해를 하고 있다면 한국 법원은 관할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국 법원이나 중국 어떤 행정기관의 어떤 도움을 요청해서 이것을 대응해야 되고요. 한국 법은 한국의 상표법이나 한국 법은 한국이 관할이기 때문에 한국 내에서 일어난 여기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 있고요. 해외에서 일어난 것은 한국 관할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 법을 대응할 수 없습니다. 중국에서 대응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온라인 신고 방법이 있고, 그리고 행정단속, 그리고 민사소송, 형사단속이 있는데, 차례대로 말씀드리자면 온라인 신고는 저희가 플랫폼에 신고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두 개가 아니라 저희가 서칭을 해보면 적어도 몇백 개는 나옵니다. 한 개 브랜드 쫙 있는데 그것을 신고해서 링크를 없애야 되거든요. 우리 기업이 단속만 하게 되면 또 회사 명칭을 바꿔서 또 짝퉁 팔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게 대다수이기 때문에 효과가 빠르지만 그 효과가 길진 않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행정단속은 행정기관에 있는 뭐 사람들이 가서 그 물건을 압수하고 벌금을 때리는데, 그것도 어려운 점은 현장에 물건이 있어야 돼요. 패션 같은 경우는 굳이 물건을 쌓아놓고 팔지는 않습니다. 오더가 들어오면 바로 동네 구멍가게에 의뢰해가지고 어, 열 개, 열 건 들어오면 열 건 만들어서 그냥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 현장이 없다 보니까 이게 또 어려운 점도 있고, 또 그냥 벌금이다 보니까 저희 권리자한테 어떤 배상금을 주거나 이런 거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민사소송이 있는데 민사소송은 시간이 길어요. 일단 일 년 이상 걸리고 변호사 비용도 좀 많이 나오고 굳이 보따리 상인 잡겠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리고 형사단속은 제일 강력하죠. 그 침해자 자체를 잡아서 형벌을 때려서 그냥 감옥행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강력한 건 형사단속이긴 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 장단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구체적인 상황에 맞춰서 구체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제일 바람직합니다. 뭐 간단한 예를 말씀드리자면 매출액이 하나로 약 네, 이천오백만 원이면 매출액이 큰 것 아니잖아요. 그거면 벌써 삼, 삼 년 이상입니다. 형벌이. 그리고 뭐 좀 더 세면 막 일억 넘어가면 거의 십 년 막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이게 중국에서 형벌을 맞으면 진짜 심각하죠. 네, 한국보다 많이 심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케이라는 브랜드가 한국에 있었어요. 아, 한국에서 막 장사해서 잘 됐어요. 일 년 팔았더니 잘 됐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아, 한국의 유튜브나 한국의 어떤 매체를 봤더니 오케이라는 브랜드 잘 팔리네? 아, 중국에서 검색해봤더니 오케이라는 브랜드가 없어요, 아직. 그럼 내가 등록했어요.
네. 그럼 이거 오케이라는 브랜드 중국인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잘 팔네, 이제 중국 진출하자 하고 갔어요. 가서 팔았어요. 홍보도 하고. 근데 이 사람이 나와서 오케이 내 상표야. 팔지 마. 손해배상해. 중국 시장 나가. 아니면 나한테 사가든가. 네, 몇십억 주고 사가든가. 아니면 어떤 시장 뭐 총판을 주든가 이런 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상표라는 게 저희가 일반인이 생각하는 상표의 가치가 아니고 그 이외의 어떤 잠재적인 권리와 마케팅과 비즈니스가 이렇게 엮여 있어요. 네.